선생님, 선생님, 여기 좀 보세요. 선생님, 병원 가셔야 돼요. 선생님, 선생님! 너 미쳤어? 아이고, 아이고. 미쳤어? 이렇게 빛나는 순간을 기다려야 할지? 이게 바로 내가 아니, 네가 바라던 속눈이야. 봐, 그 눈치에 탄탄한 마음, 그것만이 소용된다 자정으로 서점까지 그시간에앞 비로소 원고를 쓸수 있는 것이 나의 버릇이었다. 그때에는 주위에 모든 것이 잠이 들어 있다. 자정을 넘었으면 비로소 정신을 얻어 아직도 살아있는 나 자신을 깨닫는다. 이 사람도 바로 이런 순간을 기다려왔어. 気分がいい期 you want to